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 what a wonderful blessing night. 우리 말씀을 전해주신 아, 신 목사님께 감사를 아, 드립니다. 삼십오 년 전에 제가 파푸아 뉴기니아를 향해서 훈련을 받고 있을 때 최일식 목사님께서 위튼 칼리지 빌리그램 센터 세계 선교대회에 저를 불러주셨습니다. 그 이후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부족한 저를 포기하지 않고 또 실패하지 아니하고 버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잠시 지금 현재 저희 맑은 사랑 선교재단의 대표로 섬기고 있는데 특별히 미디어 크리스찬 영화 제작의 사역입니다. 어, 또 일반 사역하고 좀 약간 다른데 먼저 한번 준비한 영상 그 라이트를 조금 저기 최 아, 김충식 목사님 라이트를 조금 다운을 할 수가 있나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캄보디아에서 개최되는 킴넷 세계 선교대회에 참석할 수 있게 돼서 먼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며 최일식 목사님과 우리 권전 목사님 또 여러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약간 이게 잘 안 보여. 그 라이트를 좀 약간 내려야 될 텐데 너무 그 밝으니까 아, 네,
선교가 아름답게 세워지고 주님의 복음이 온 땅에 전파되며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귀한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의 부족한 미디어 크리스찬 영화 사역을 잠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니냐! 마님, 내 그리 일렀거늘 대감 혼자 있는 방에 들어가지 말라고! 사월이가 메아르기에 꼼짝을 못하는지라. 쌍스럽고 천박한 년.
어머니, 골칫덩이는 옥정입니다. 어찌 만났는데 같이 안 살겠다니?
가엾은 내 새끼들. 내가 정말 좋은 옷 만들어서 꼭 그렇게 할 거다. 낸들 그년 날 집에 두고 싶어서 끼고 있는 줄 아느냐? 제 당숙님께서 번번이 그러셨던 것입니까?
이젠 약점을 지킬 준비를 하거라.
줘봐. 미안하구나. 늘 이 언니가 못 볼 것만 보고. 어머니, 우리 천국으로 가요. 쫓기는 거는 한 번으로 족하다. 어머니, 쫓기는 것쯤은 아무렇지도 않단다. 쫓기다 붙잡혀 멍석으로 죽을 만큼 맞아도 그것도 괜찮단다. 어머니, 생이별한 새끼 생각은 날이 가면 갈수록 밤이 자면 잘수록 어찌나 나약하는지. 어머니는 아무것도 안 치워도 돼요. 그저 마음만, 마음만 강하게 잡수고 계세요. 네?
하나님의 사랑은 크고 넓은 사랑, 예수님 십자가 달린 사랑, 우리들을 위하여 피 흘리신 사랑, 크고 놀라운 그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신 완전하신 그.
네, 라이트 켜주시죠. 어, 저는 그 선교 어, 이런 대회에 쓸 때마다 세 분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첫째는 저희 할머니 또 저희 부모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저의 인생에 그 격려자들이 있습니다. 둘째로는 교회 목사님과 주일학교 반사들입니다. 셋째로는 그분들보다도 더 중요한 또 가장 귀한 하나님이십니다. 그 파푸아 뉴기니아 선교사로 삼 년을 훈련받고 어, 한 살 반, 세 살 반 아이들과 함께 갔을 때 저는 정말 제가 부족했기 때문에 부족 선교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어, 왜냐하면 저희가 건강하게 저희가 태어났지만 세 살 때 제가 소아마비를 앓고 어, 어렸을 때부터 많은 상처와 좌절과 어, 그 약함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저는 자랄 때 축구를 어, 하면서 축구공을 한 번도 만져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볼보이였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운동장에서 축구공을 보고 달렸지만 저는 위를 보고 하나님을 보고 달렸습니다. 논둑을 걸으면서 어, 꿈을 꾸었고 시를 쓰고 그리고 노래를 만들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사람들 앞에 거절을 당하니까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그것이 저의 삶에 그 고난이 유익이 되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까지 장애와 그런 신체적인 어려움으로 한국에서 교육받을 때 어렵고 힘들었는데 하나님이 어느 날 나는 너를 버리지 않는다. 그리고 나는 너와 영원히 함께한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은혜를 받고 더 이상 변경되지 않고 고쳐지지 않을 것에 대해서 좌절하지 않고 주님 만나면 우리의 몸이 주님같이 변화될 것이기에 세상의 운동장의 경기가 아니라 영적인 운동장 경기 트랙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사역하고 지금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어, 미디어 크리스찬 영화 사역이 출발되고 저희가 맑은 사랑 선교재단이 내년이면 십 년이 되는데 이 사역을 처음부터 메인으로 한 게 아니고요. 어, 멕시코, 인도 교회 개척, 라오스 세 나라의 필드 사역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 특별히 미디어 크리스찬 사역이 출범이 됐는데 어, 미디어에 대해서는 뭐 말씀 많이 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에, 설명드리지 않고 어, 저희 외삼촌이 그 엠비씨 피디 수첩 그리고 편성국장 안동문화방송 사장으로 계셨어요. 그런데 방송에 대해서 많은 연예인들, 특별히 탤런트 배우들이 자살을 하고, 아, 그리고, 어, 무당이 되기도 하고, 아, 그리고 이단에 끌려가고 그런 것을 보면서 방송에 대한 얘기를 보면서 그쪽이 저쪽도 선교지고 저쪽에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그들을 방송인들을 만나고 저에게 성경 공부를 부탁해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성경 공부를 하고 어, 예수님을 전하니까 그들이 주님을 영접하고 어, 그리고 어, 은혜를 받고 어, 하늘나라의 꿈을 꾸고 선교에 동참을 하면서, 목사님, 저희들도 사십여 년 동안 이렇게 이러한 달란트를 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어요. 우리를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삼백 시간 이상의 성경 공부를 하고 육 년 동안 만남을 통해서 크리스찬 영화 군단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저는 영화, 아, 저는 영화인도 아니고 영화 감독도 아니고 전공도 아닌데 어렸을 때부터 아마 예술적인 또 이렇게 시선, 감성 이런 것을 하나님께서 붙여주셨는데 제가 신체 때문에 그런 모든 것을 접었습니다. 그런데 사십여 년이 지나고 나서 사십 년, 오십 년 동안에 그 한국의 그러한 어, 방송인들, 탤런트, 배우들이 연결시켜 주시면서 어, 이 사역이 출범이 되어지고 그 중심 한 자리에 보셨듯이 우리 형제교회에서 지난번에 킴넷에서도 참석했던 김설아 집사님이 중심이 되어주셔서 제작사와 작가와 그리고 프로듀서와 연출가와 그리고 감독과 배우들이 연결이 되어져서 우리도 우리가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크리스찬의 가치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어요. 그래서 미주복음 방송에 저희가 초청이 돼서 간증이, 간증을 하고 유월 삼십일까지 이번에 미디어 어, 어, 크리스찬 영화 공모전을 우리가 하면서 시나리오가 어, 이제 광고가 되어지고 그래서 어, 모아지게 되면 시나리오 영화 작가를 통해서 가을에 촬영 준비를 해서 어, 나가고, 이번에 우리 김설아 집사님이 같이 오시기로 생각을 했었는데 한국의 뮤지컬 친정엄마의 그 주인공으로 캐스팅되면서 지금 삼월 이십팔일부터 이월 달까지 열심히 열연 중이기 때문에 오시지를 못했고 안부를 전해드립니다. 이제 저희는 크리스찬 영화로 세상을 점령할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은 이제 이런 시대가 됐잖아요. 아이들이 유모차를 끌면서 영상을 보는 시대입니다. 우리 이재진 선교사님인가요? 어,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영상이 곧 언어라고. 이런 시대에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게 만든 것이 모든 것 중에서 사람인데 사람의 표현, 시선, 예술성, 음악성, 그리고 영성 모든 이런 것이 세상에 빼앗기고 있잖아요. 그것을 하나님 앞으로 다시 되돌려와라. 나에게로 다시 발견해서 가지고 와라. 아, 그러한 동기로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 말씀처럼 지혜로운 자는 궁창의 빛, 아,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그래서 그분들을 놓고 여러분은 세상의 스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늘나라가 스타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함께 모아져 가지고, 어, 이제 이런 사역이 좀 흔하지 않은 사역이죠. 어, 그런데 이런 사역이 출범이 되어졌습니다. 아, 여러분에게 기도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응원과 격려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 또 기도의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 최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을 주셨는데 짤막하게 세 가지 기도를, 기도 제목을 함께 우리가 갖고 이제 시간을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피아노 그 반주 너무나 잘하시는 말씀, 가장 좋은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성령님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참 복이 되시고 생명이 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간절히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세 가지 제목을 놓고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네. 우리의 기도, 어떠한 기도가 되었든지, 어떠한 아픔을 가지고 있든지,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으신 나의 하나님, 한없는 축복을, 한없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네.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영어로 God is so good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God is so good. 아멘, 할렐루야. God is so good. God is so good.
He's so good to me. 오늘 아까 말씀해 주신 목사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다시 살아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철저히 순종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무덤이 있을 그 시간에 무덤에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목사님께서 말씀해 주신 귀한 말씀 주셔갖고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충만으로 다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다른 것보다도 사랑하, 사랑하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어떤 것보다 주님만을 본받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능력과 권능과 충만함으로 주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나의 행복이요 나의 소망이요 참 생명임을 고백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비전의 새 인생의 여정의 지도를 그리고 출발합니다. 오늘 이 자리 캄보디아의 귀한 역사가 새로 출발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여정에 새 역사가 시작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캄보디아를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선교사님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들을 살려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성령으로 주님 앞에 철저히 순종하는 저희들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우리의 참 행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우리가 계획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일이 아닙니다. 이 일을 예수님께서 실천하시고 몸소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명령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이 선교의 주체이십니다. 성령님의 인도와 지시와 동행과 감동을 받고 사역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선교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하나님의 일이십니다. 주님이 실천하시고 주님이 선교사가 되시고 목숨을 버리시고 몸소 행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선교의 주체십니다. 성령님의 인도와 지시를 따라 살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님의 감동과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사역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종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본받는 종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인도와 지시를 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 나눕니다. 킴넷의 세계 전략 선교 지도자 이 집회를 통해서 동역 네트워크를 통해서 선교는 전쟁인데 연합전선이 견고하게 아름답게 깊게 넓게 형성되게 하여 주시고 협력하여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역사를 땅끝까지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킴넷의 리더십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요. 최예식 목사님, 김남수 목사님, 윤석수 목사님, 오석화 목사님, 이조세 목사님 리더십과 많이 수고하시는 여러분들, 사랑하는 귀한 종들을 위해서 지혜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성령님의 충만함을 달라고, 그리고 인도하시고 앞으로 미래의 모든 것까지 책임져 지게 해달라고 다 같이 우리 킴넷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 킴넷 리더십 목사님, 목사님, 오 목사님, 이호센 목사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시옵시고 지혜의 충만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 미래의 앞길의 모든 걸 책임져 주시고 우리 모두가 협력하고 연합하여 하나님 앞에 영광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킴넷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본받는 우리 킴넷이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의 인도와 지시를 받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킴넷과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이 대회를 통해서 각 선교단체의 귀한 선교사님들이 귀한 주옥 같은 아름다운 간증과 귀한 말씀들을 주셨습니다. 우리 이제는 각 선교단체를 위해서 기도하고 각 선교사님들을 사랑하고 존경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선교사님들을 파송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동역자들을 우리가 함께 위로하고 격려하고 세워주고, 그리고 사랑하는 선교사님들의 다양한 사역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셔서 땅끝까지 주의 복음이 모든 족속에게 민족에게 전파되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는 놀라운 아름다운 사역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종, 주님을 본받는 종, 성령님의 인도와 지시를 받아 성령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 되게 해달라고 주여 간절히 부르신 후에 우리가 이 기도 제목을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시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각 선교단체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선교사님들과 교회와 동역자들과 사역자들과 그리고 다양한 사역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땅끝까지 증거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저들을 통해서 영광받아 주시옵시고 우리 모두가 협력하여 아름다운 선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 충만, 말씀 충만, 능력 충만, 필요한 모든 것을 주께서 공급하시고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귀한 선교사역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 광고 안내지는 뒤에다 놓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배우, 어, 스텝 할인 링크를, 어, 나중에 우리 사무총장을 통해서 다 보내드리고 참고로, 어, 가실 분들은 그렇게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